안녕하세요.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건강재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추위가 강세였다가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미세먼지와 황사가 기승을 부리는 시기가 됐어요. 공기가 뿌옇고 목이 따끔거릴 때가 많죠? 그런데 생각보다 답답하다는 이유로 나이가 드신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거나 착용하신다 해도 일반 비말용 마스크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안개라고 생각하시기도 하고요. 그런데 미세먼지가 많은 날 외출 자체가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우리 폐 깊숙이 들어가 장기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노년기에는 폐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지기 때문에 미세먼지와 황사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환절기 미세먼지 황사가 우리 폐와 건강에 어떤 위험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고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함께 건강한 폐를 지키는 방법을 배워볼까요? 일. 미세먼지란 무엇일까? 먼저 우리가 매일 들이마시는 공기 속에 있는 미세먼지가 어떤 것인지 알아볼까요? 미세먼지 피엠십, 지름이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먼지. 주로 도로 먼지, 공사장 분진, 공장 배출물에서 발생. 비교적 크기가 커서 기관지에서 걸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초미세먼지 피엠 이 점 오, 지름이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로 더욱 작은 먼지. 자동차 배기가스, 산업공정, 화석연료 연소 과정에서 생성됩니다. 크기가 너무 작아 코나 기관지를 거쳐 폐 깊숙이 침투 가능. 초초미세먼지, 초미세먼지보다 더 작은 입자. 크기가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로 폐포폐의 가장 깊은 곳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혈액으로까지 흡수되어 전신 염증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미세먼지는 단순한 먼지가 아니라 각종 유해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뿐만 아니라 피부를 통해서도 침투가 가능합니다. 초미세먼지 피엠 이 점 오는 머리카락 두께의 삼십분의 일 크기로 매우 작아 모공피지선, 땀샘, 피부 장벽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장기간 노출되면 피부 속 진피층까지 침투할 가능성도 있고요. 이렇게 침투한 미세먼지는 일. 피부 염증 트러블 유발. 미세먼지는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모공을 막아 여드름, 뾰루지, 지루성 피부염 증가하며 피부 속 콜라겐 감소, 피부 탄력 저하를 초래합니다.
이. 피부 건조 가려움증. 미세먼지는 피부 수분을 빼앗고 피부 장벽 기능을 약화하기 때문에 피부 속 히알루론산 분해 증가, 수분 부족으로 이어져 건조한 피부 가려움증, 각질 증가합니다. 삼. 피부 노화 촉진. 미세먼지 속 중금속, 활성산소가 피부 세포를 손상시켜 기미, 잡티, 주름이 증가하고 장기적으로 보면 피부 노화 광노화 속도가 빨라지는 일이 일어나요. 사. 아토피 피부 알레르기 악화. 미세먼지는 피부 면역을 약화시켜 아토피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황사와 결합하면 독성 증가, 피부가 붉어지고 따가운 증상이 발생하여 일상생활에 지장을 줍니다. 미세먼지로부터 피부 보호하는 방법. 일. 외출 후 꼼꼼한 세안. 순한 클렌저 미온수 사용, 뜨거운 물 X. 딥클렌징은 주 일, 이 회만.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 장벽 약화. 클렌징 오일 폼 클렌저 이 단계 세안 추천. 이. 피부 보습 장벽 강화. 미세먼지에 노출된 후엔 수분 크림 필수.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판테놀 성분이 함유된 크림 추천. 수분 미스트 사용해 피부 보습 유지. 삼. 항산화 케어로 피부 보호. 미세먼지로 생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제품을 사용하세요. 비타민씨, E, 녹차 추출물 함유된 화장품 사용하세요. 이렇게 피부로도 흡수되어 많은 피해를 보게 되는데 호흡하는 폐는 더 위험하겠죠? 지금부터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미세먼지가 폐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일. 폐의 자연 정화 시스템 방해. 우리 폐는 원래 스스로 이물질을 배출하는 기능이 있어요. 하지만 미세먼지가 많아지면 이 기능이 약해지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폐에서 스스로 먼지를 배출하는 방법. 일. 코털과 점막이 먼지를 걸러냄. 이. 기관지 내 점액과 섬모털 같은 구조가 먼지를 이동시켜 배출. 삼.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 먼지를 제거. 그런데 미세먼지가 폐에 지속적으로 쌓이면 점액이 과다 분비되거나 섬모가 손상되어 먼지 배출이 어려워지고 기관지가 점점 좁아지면서 호흡 곤란, 기침, 가래가 늘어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 만성호흡기 질환 위험 증가. 미세먼지는 만성기관지염, 폐기종, 만성 폐쇄성 폐질환, 천식 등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어요. 기관지 염증 증가. 미세먼지가 폐로 들어가면 면역 시스템이 작동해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반복적인 염증은 기관지를 점점 좁아지게 만들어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증상을 초래할 수 있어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위험 증가. 씨오피디는 폐포가 손상되면서 폐 기능이 영구적으로 저하되는 질환이에요. 노년기에 특히 위험한 질환으로 미세먼지가 씨오피디 발병과 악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천식 환자에게 치명적입니다. 미세먼지는 기관지를 예민하게 만들어 천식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천식이 심한 분들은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 외출을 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폐암 발생 위험 증가. 미세먼지에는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미세먼지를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어요. 미세먼지 속 발암물질. 벤조피렌 담배 연기에도 들어있는 강력한 발암물질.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중금속납, 카드뮴 등. 이런 물질들이 지속적으로 폐에 쌓이면 세포 변형을 유발하고 폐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사심혈관 질환과 전신 건강에도 영향. 미세먼지는 폐에서 끝나지 않고 혈류를 통해 온몸으로 퍼지면서 심장과 뇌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미세먼지로 인한 심혈관 질환 위험. 혈관 염증 증가, 고혈압, 동맥경화 유발, 혈전 형성 위험 증가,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 상승, 산소 공급 감소, 노년층에서 심장질환 발병률 높아짐. 따라서 미세먼지는 단순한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해요. 온몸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특히 장기간 바깥 활동을 하게 되고 구강호흡을 하게 되면 치주염 같은 잇몸염이 발생하기도 한답니다. 지금까지 미세먼지가 폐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예방법을 알아봤어요. 여러분의 폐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운 장기이기 때문에 평소에 미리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황사가 폐 건강에 미치는 영향. 황사는 미세먼지보다 입자가 크지만 금속, 바이러스, 세균 등 오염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요. 황사가 심한 날에는 눈과 목이 따갑고 기침이 자주 나올 수 있어요. 면역력이 약한 노년층은 폐렴, 기관지염, 천식이 악화될 위험이 높아요. 폐렴으로 인한 노인 사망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즉, 미세먼지와 황사는 단순한 먼지가 아니라 폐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는 유해물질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의 폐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폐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
외출 시 주의할 점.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외출을 자제하기. 부득이하게 외출할 경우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 마스크 착용. 황사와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눈 보호를 위해 선글라스 착용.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관리법. 창문을 닫고 공기청정기를 가동하여 실내 공기 정화. 실내 습도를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여 폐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하기. 외출 후에는 옷을 바로 세탁하고 손얼굴을 깨끗이 씻기. 호흡기 건강을 위한 음식 섭취. 기관지 건강에 좋은 배, 도라지, 생강차, 꿀 자주 먹기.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브로콜리, 시금치, 토마토, 녹차 섭취. 염증을 완화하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연어, 고등어, 견과류 챙겨 먹기. 올바른 호흡법으로 폐 건강 지키기. 입보다는 코로 숨쉬기, 코털이 먼지를 걸러줌. 아침 저녁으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 운동하기. 공원이나 숲길을 걸으며 맑은 공기 마시기. 미세먼지 황사가 심한 날 특별관리법. 혹시 미세먼지 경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 이상이면 호흡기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런 날에는 다음과 같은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미세먼지 나쁨 이상일 때 해야 할 일. 실외 활동 최소화. 특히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꼭 실내에 머무르세요. 마스크 착용 필수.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 마스크를 꼭 착용하세요. 물을 자주 마시기. 미세먼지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기. 항산화 성분이 많아 미세먼지 해독에 도움을 줍니다. 집 안에서도 환기주에 미세먼지가 높은 날은 창문을 닫고 공기청정기를 돌리세요. 미세먼지를 배출하는 데 좋은 음식. 해조류 미역, 다시마, 김 미세먼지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 마늘, 양파 면역력 강화 및 해독 작용. 레몬, 귤, 오렌지 비타민씨가 풍부해 염증 완화. 알아본 음식들 말고 미세먼지가 많을 때 내 몸을 지키기 위한 건강한 식단 또한 필요하겠죠? 미세먼지 배출과 폐 건강에 좋은 식품 일곱 가지. 일. 미역, 다시마, 김해조류. 미세먼지 속 중금속을 배출합니다. 해조류의 풍부한 알긴산 성분이 미세먼지 속 중금속과 결합해 체외로 배출합니다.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섭취 방법. 국이나 찌개에 미역, 다시마를 넣어서 드세요. 김을 간식으로 챙겨서 드세요. 간식으로 드실 때는 나트륨 함량이 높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이. 브로콜리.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폐를 보호합니다. 설포라판 성분이 폐점막을 보호하고 독소를 배출 촉진합니다.
기관지 염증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섭취 방법. 살짝 데쳐서 샐러드나 반찬으로 섭취하세요. 브로콜리 주스로 만들어 마시세요. 삼. 도라지배. 기관지 건강에 탁월한 궁합입니다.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이 가래 제거와 기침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배에 들어있는 루테올린 성분이 기관지 염증을 줄여줍니다. 섭취 방법. 배즙에 도라지를 넣어 따뜻한 차로 마시세요. 도라지를 꿀에 절여두고 차로 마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사. 마늘 양파. 면역력 강화 염증 억제. 마늘의 알리신 성분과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이 미세먼지로 인한 염증을 줄여줌. 혈액순환을 돕고 폐 조직을 보호합니다. 섭취 방법. 생으로 먹기보다는 구워서 섭취하면 자극이 덜합니다. 양파즙을 만들어 꾸준히 마시면 효과적입니다. 오. 녹차. 폐세포 손상을 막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녹차 속 카테킨 성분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미세먼지 배출 촉진합니다. 기관지 점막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섭취 방법. 따뜻한 녹차 한 잔을 하루 한두 번 마셔주세요. 너무 진하게 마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연하게 우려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육. 생강. 기관지 점막 보호와 가래 제거를 해줍니다. 진저롤, 쇼가올 성분이 기관지를 따뜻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면역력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섭취 방법. 생강차로 따뜻하게 마시세요. 꿀과 함께 섞어 차로 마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칠. 토마토. 미세먼지 속 독소를 해독해줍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이 폐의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염증 완화와 노화 방지를 합니다. 섭취 방법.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살짝 익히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토마토 주스나 샐러드로 섭취하세요. 폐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 튀긴 음식, 인스턴트 음식 폐 점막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음. 짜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 기관지를 건조하게 만들어 가래가 생길 수 있음. 술, 담배 폐 기능을 약화시키고 미세먼지와 함께 폐를 더욱 손상시킴. 지금까지 환절기 미세먼지, 황사가 피부와 폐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예방법을 알아봤어요. 하루 한 끼는 해조류를 포함한 식사, 배 도라지차, 녹차, 생강차를 수시로 마시기. 미세먼지와 황사는 폐 건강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으므로 꼭 예방해야 합니다. 외출 시 마스크 착용, 실내 공기 관리, 건강한 식습관 유지가 중요합니다.
물 많이 마시기, 항산화 식품 섭취, 호흡법 관리로 폐를 보호하세요. 노년기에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미세먼지와 황사가 심한 날에도 건강한 폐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실천해보세요. 내가 먹고 사용하는 것들이 나의 신체를 건강하게 하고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아시죠? 노년기는 작은 질병으로도 크게 아플 수가 있으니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고 마스크 꼭 착용하기. 여러분의 폐 건강, 평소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